그 남아있는 인격이 자기를 향하여 기도하는 그 자기 가족들이든 목사님이든 누구든 간에 눈을 부릅뜨고 자기를 향하여 마귀야 귀신아 막 할 때마다 그것이 말이죠, 영적으로 그들에게 하는 기도가 아니고 자기를 향한 공격으로 오해하고 그때부터 더 비틀어져 버리고 더 공격적인 모습으로 나타날 수가 참 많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사역을 시작하고 유튜브로 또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교통하는 이후에 많고 많은 분들이 제게 문의, 상담 요청, 또 만나보면은 좋겠다, 기타 등등 많고 많은 이제 연락들이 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그동안 살면서 겪었던 영적인 문제들, 예, 하나님 은혜로 어, 악한 영들과 붙어 싸웠던 초창기에 그 철없던 시절, 그리고 그러면서도 하나님 은혜로 승리했던 승리의 그 결과물들, 또 때로 실패했던 아픔들, 이런 것들을 쭉 이렇게 간증하다 보니까 어, 제가 되게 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어, 아주 퇴마에 아주 막 일가견이 있는 사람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답답한 마음에 제게 막 얼마나 연락이 많이 오는지 모릅니다. 근데 쭉 읽어보고 들어보면요, 하나같이 기가 막히고 안타깝고 정말 제 가슴이 어떨 때 미어질 정도로 갑갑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까 말씀대로 제가 무슨 능력이 있어가지고 얕 하면 바로 해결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그게 안 되니까 저는 안타까울 뿐이고, 또 그렇다고 해서 그냥 방치할 수도 없습니다. 제게 그렇게 연락해온 분들은 얼마나 안타까우면, 답답하면, 얼마나 절박하면 해왔을까. 어떻게든 답은 드려야 되는데 어떤 답을 드릴까, 이것 때문에 저는 이제 또 걱정이고 고민이고 또, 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이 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음, 또 남달리 이 뛰어난 분들을 제가 좀 알게 되고, 또 건강한 사역을 하시는 분들을 제가 이제 또 알게 되고, 그분들의 이야기도 듣고 또 그분들의 여러 가지 상황을 간증을 듣고 하면서, 아, 이런 것이구나, 그렇구나, 이제 하나하나 또 배워나가고, 어, 그것이 또 은혜가 돼가지고, 아, 이제는 이것들 또, 어, 많은 또 유튜브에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나누어 드려야 되겠다. 왜냐하면은, 어, 뭐 예수 이름으로 뭐 물러가라 해가지고 썩썩 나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미리미리 예방하고 그들의 역사를 미리 차단시키고 방어할 수 있는 능력. 그 다음에 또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자칫하면 속기가 쉬운 도대체가 이게 과연 뭘까라고 하는 그런 문제. 요즘 어, 제게 온 몇 가지 이야기들 중에서요, 어, 참 깝깝해요. 이게 과연 장로님 정신적인 질환입니까? 아니면은 어, 귀신입니까? 내 남동생이 이렇습니다. 제 조카가 지금 이렇게 고통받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아들 둘이가 지금 이렇게 에, 에, 수련회 갔다가 지금 이상한 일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힘듭니다. 아. 온 가족들, 수많은 가족들의 이야기를 볼 때마다 이 분별을 못하는 게 과연 귀신이냐 병들었냐. 자, 제가 이것을 보다가 아, 진짜 맞다. 이게 제일 중요하다. 쫓아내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미리 분별하는 것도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이것을 정말 우리 많고 많은 어, 사람들, 지금 현재 그런 문제에 에, 직접 당해보지 아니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미리미리 알고 자기 주변의 가족들이든 친구들이든 친지가 이런 문제가 당했을 때는 빨리 기본적으로 이쪽으로 방향을 잡아봐야 한다. 이것 때문에 오늘 또 영상으로 여러분들 만나게 됐습니다. 예, 오늘은요, 가장 원론적인 문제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문제. 과연 어떤 현상이 사람에게 나타났어요. 이게 병원에 빨리 가야 될까? 안 그러면 목사님께 데려가 가지고 기도를 받아야 될까? 이 문제가 딱 이제 대두됩니다. 그러면 복잡해져요. 왜냐하면은 그 집안에 그 가족들 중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있는 사람들은요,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빨리 기도 받으러 가야 된다. 이거 축사해야 된다. 그런데 신앙이 없는 가족들은요, 완전 샤머니즘 같은 소리 하지 마라. 지금 이 병원 가서 빨리 치료받아야 되지. 무슨 기도니 뭐니 그렇게 해서 사람 망친다. 이것 때문에 오히려 당사자보다도 가족들 간의 문제가 더 복잡해집니다. 심지어 뭐 싸우기도 하고요. 그 큰 대립까지 몰고 갑니다. 자, 이럴 때에 모두가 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아니면 상식적으로 볼 수 있는 일차적인 구별법을 미리 익혀놔야 됩니다. 뭐 자판기에 딱 집어넣고 삐삐삐 누르면요, 탁 나가가 병원, 안 그러면 뭐 교회 이런 식으로 어, 딱 답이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생수병 나오듯이. 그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분별을 하는데 이 분별이 얼마나 이제 중요하고 세심한 것인가, 다시 한번 저와 함께 한번 좀 찾아봅시다. 음. 어, 지금 이게 안 되면은 치명적으로 어, 그 당사자에게 일생을 두고 이제 회복하지 못할 고통이 이제 찾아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보통 보면 이제 요즘 병원에서는 어 이제 정신적인 문제, 뇌질환 아니면은 뭐 정신병적인 문제라고 다 진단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이 의사 선생님들에게 솔직히 물어봤거든요. 물어보면 그러면 어떤 정신적인 문제는 뭐 때문에 왔냐? 그 근본적인 직접 이유가 뭐냐 물으면요, 어느 한 현상에 대해서 직접적인 이유는 거의 다가 없어요. 다양하게 이제 종합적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감정적인 문제, 또 눈으로 본 것의 시각적인 문제, 느낌의 문제, 아니면 뭐 놀람과 고통과 어떤 외로움과 그 어떤 정서적인 문제, 이 많고 많은 문제들이 결국은 어, 뇌신경을 건드려 가지고 결국 뇌에 문제가 생겨서 이렇게 정신적으로 발전됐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또 신앙을 가진 분들은 이런 것도 안 믿습니다. 일단 무조건 뭐 귀신이라 그러면 돼요. 귀신의 역사. 예수님 이름으로 쫓아내야 되고 십자가 보혈로 다 그냥 다 그냥 도말시켜야 된다. 그러면요, 어떻게 구별할 것인가? 예. 예. 의학적인 문제로는 아까 말씀대로 복잡하지요. 답이 잘 안 나와요. 어쨌든 결론은 뇌질환이에요. 신경적인 문제예요. 정서적인 문제예요. 근데 귀신의 역사는요, 조금 간단합니다. 일단 메커니즘 자체가 어, 어떤 통로를 타고 들어왔어, 뭔가 들어와서 잠복해 있어요. 잠복해서 시간을 두고 조금씩 조금씩 그 인격을 건드리고 이제 지배하고 하다가 점점 점점 그 이제 세력이 커지고 영향이 커지면 그때부터 이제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본인은 악한 귀신이 자신을 드러내요. 드러내면 이때부터 우리가 볼 때 어? 하고 놀라는 게 이제 막 헛소리하고 이상한 짓을 하고 막 발악을 하고, 예, 막, 막 몸부림을 치고. 자, 이때부터 이제 우리는 이제 분간해야 됩니다. 바로 이 악한 귀신이 역사하면요, 힘이 아주 세집니다. 저희들이 초창기에, 제가 예수 믿고 초창기에 울산에서 어 정말 오, 어, 육십오 세 된 그 할머니, 병든 할머니, 뭐 힘도 없는 늘 뭐, 뭐 병, 오랫동안 병석에서 고생했던 이 연약한 이 할머니인데 딱 드러나니까 여섯 명의 장정이 그를 제압해도 안 되는 거예요. 펄쩍펄쩍 뛰는데 저 우리 아내 뭐 집사님 부부 그 딸 부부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뭐 그냥 뒤집어지듯이 감당이 안 돼. 괴력을 발휘합니다. 그 다음에 귀신 들리면요, 굉장히 눈이 막 그냥 초롱초롱해, 초롱초롱. 예. 흰자와 검은 자의 구별이 너무나 분명하고, 게다가 또 영적인 능력을 가지기도 합니다. 사람을 딱 보면 뚫어봐요. 투실해버려요. 예, 그 귀신 들린 사람 앞에 가가지고 어, 어줍지 않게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가거라 하면서 이제 명령을 하죠. 그럼 딱 보다가 네가 무슨 예수냐, 네가 무슨 예수냐, 네 이렇게 이렇게 죄 지어가지고 이, 이 죄덩어리 말이야 라고 오히려 그 자기를 향하여 기도하는 축사자의 들어 숨겨진 죄를 다 막 발각시키고 다 하는 거예요. 그런 초자연적인 초능력을 구사하는 게 귀신들입니다. 근데 정신병자들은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전혀 이런 능력이 없어. 벌써 구별이 되잖아요. 어. 또 하나, 만약에 정신병적인 문제가 깊은 사람은요, 그 앞에 가서 아무리 찬송하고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주 예수 이름으로 보혈을 선포해도 뭐 그냥 별 감각이 없습니다. 그냥 뭐. 근데 귀신 들린 자들은요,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수의 보혈을 선포하십시오. 반응이요, 갖가지입니다. 어떤 거는 막 깔깔깔 웃기도 하고, 어떤 것들은 막 침을 탁 뱉기도 하고, 어떤 건 귀를 막고 안 들으려 그러기도 하고, 근데 발악을 하기도 하고, 뭐 울기도 하고, 별짓을 다 합니다. 민감하게 계속 반응을 해요. 어. 예수의 이름 앞에, 그 보혈 앞에 반응을 해. 벌써 딱 구별, 아, 이거는 벌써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답이 벌써 나오죠. 그리고 저는 꼭 여러분들에게 예, 부탁을 드립니다. 이런 문제가 게재되면 우리가 이렇게 이제 대충 이렇게 구별을 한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절대 전문의의 진료를 같이 받아줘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제가 이런 얘기하면요, 저한테 막 믿음 없다 그러고 막 저를 공격합니다. 아니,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뢰해야지 어떻게 하나님도 믿고 기도하면서 또 병원에 가서 또 뭐 약물하고 치료받고 주사받고 하냐라고 막 그냥 저보 믿음 없다고 그래요. 그래요? 아닐걸요. 우리 하나님께서 전문의를 왜 허락하셨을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많은 전문의들을 통하여 연구되고 축적된 그 의학 상식을 왜 우리에게 허락하셨을까요? 수많은 사람의 기도와 눈물과 그 몸부림 끝에 좋은 약과 주사약을 왜 만들어 놨을까요? 다 필요하시니까. 기도로 기도로 끌고 나가겠지만 여러분들, 기도, 만약에 치매가 와가지고 뇌가 손상돼 버렸어요. 기도로 기도로 좋습니다. 그러면 뇌가 회복되면 참 좋은데, 뇌라는 것은 회복이 하나님의 전격적인 손이 아니면은 안 됩, 안 되지 않습니까? 그게 뭐가 필요하냐? 더 이상 전진하지 못하도록 빨리 약을 써주고, 그나마 혹시나 아, 돌이킬 수 있는 매체가 있으면 돌이켜주고, 이게 필요하단 말이에요.
이제 이렇게 차면서 눈을 뜨고 봐야 됩니다. 보고 어? 약물이, 주사가 효과가 있어요. 호전되기 시작해요. 물론 구별해야 됩니다. 막 발악하는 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 약을 썼어요. 주사 줬어요. 잠을 재우고 힘을 빠지게 만드는 약을 먹고 해서 축 처져. 이게 호전 아닙니다. 그게 절대 호전 아닙니다. 그거는요, 힘이 빠진 거죠. 호전하고 다릅니다. 근데 약 쓰니까 호전돼요. 더 회복되고 더 총기가 더 있어지고 더 하던 짓 안 하고, 이럴 때는 빨리 중점적으로 치료 쪽으로 빨리 집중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특별히 참 우리가 조심하고 관심을 가져야 될 게, 흔히 이제 병원에 가면은 다중인격이라는 진단을 많이 받습니다. 그 쉽게 말해서 내 속에 또 누군가 있다, 내 속에 누군가 있어. 그렇게 딱 이야기되면요, 그건 구십구 퍼센트 귀신들입니다. 저는 많이 체험해 봤어요. 많이 봤어요, 이런 사람들을요. 왜? 귀신들이 처음엔 들어가서요, 힘이 없으니까 조용히 숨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대로. 근데 잘 안 드러나요. 왜? 자기들 입장을 알거든요. 누군가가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면 나가야 돼. 십자가의 보혈 부러지면 있을 수가 없어. 어, 어차피 쫓겨나야 될 존재라는 걸 압니다, 스스로. 그러니까 그 쫓겨나기 싫으니까 다양한 종류의 귀신들을 불러 모읍니다, 계속. 네. 영적인 주파수를 계속 발산시키면서 계속 불러 모아, 불러 모아서 드디어 연합체를 구성해가지고 그 한 사람 속에 여러 개의 악한 영들이 딱 들어앉아가지고 서로 연합체를 구성해버립니다. 그러면은 이것들이 드러나면요, 갖가지 음성으로, 남녀노소 갖가지 음성으로 각각 다른 모양으로 계속 드러나니까 다중, 백 퍼센트 다중인격이지, 다중인격. 악한 귀신들이 이미 그 심령 속에 악한 영들의 집을 짓고 인격체가 구성되어 버린 거예요. 자, 이런 다양한 우리가 이야기를 듣습니다만, 이제 혹시 주변에 가족들이든 친구들이든 아니면 친지들이든 교우들이든 간에 이런 문제가 딱 발생되면은 정말 이제 자기 선입견을 내려놓고 아까 쭉 했던 우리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하나하나 진단해 보면서, 아, 이거 이래, 이래 어느 쪽이니까 균형을 딱 맞춰 가지고 정말 균형을 맞춰야 돼. 균형을 못 맞추면요, 넘어집니다. 자, 이렇게 이제 대충 우리가 아, 아, 정신병이냐 귀신이냐를 대충 이제 훑어봤습니다만, 이것도 물론 백 퍼센트 우리가 명확하게 구분을 선을 딱 긋지는 못해. 그냥 대충은 이제 알게 됐어요. 이제 두 가지를 꼭 마음에 담으셔야 됩니다. 첫째, 기도해야죠.
기도해야 됩니다. 단 기도가 보통 보면은 마주 앉아가지고 막 눈을 부릅뜨고, 예, 막, 막 답답하니까 더 큰 고함으로 막 이 더러운 귀신아 예수 이름으로 나가라, 악한 마귀야 나가라 막, 막 그걸 할 때가 많습니다. 많이 그걸 하죠. 근데 이게 물론 능력도 있겠습니다만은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것이, 아직도 그 당사자는요 백 퍼센트 다 인격이 사라진 게 아니고 그의 인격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 남아있는 인격이 자기를 향하여 기도하는 그 자기 가족들이든 목사님이든 누구든 간에 눈을 부릅뜨고 자기를 향하여 마귀야 귀신아 막 할 때마다 그것이 말이죠, 영적으로 그들에게 하는 기도가 아니고 자기를 향한 공격으로 오해하고 그때부터 더 비틀어져 버리고 더 공격적인 모습으로 나타날 수가 참 많습니다. 완전히 망가지는 거예요. 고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세로, 권세 있는 이름으로 기도하지만 표현상 모든 그 밑바닥은요, 사랑하는 내 가족, 내 이웃을 안고 사랑의 마음, 긍휼의 마음, 눈물의 마음, 안타까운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그 밑바닥에서 예수님의 권세로 기도해야 되지요. 그래야만이 그 인격이 녹아들고 그 사랑의 힘에 예, 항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일들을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간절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두 번째 중요한 문제입니다. 비록 정신병적인 문제로 이제 대충 판단이 됐어요. 그러면 일단 안심입니다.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그럼 의사에게 맡겨놓냐? 아닙니다. 정신병인 문제라는 것이 밝혀지면요, 그때보다 더 위험합니다. 왜? 이 사람에게는 정신적으로 벌써 문제가 생겨 정상적인 판단과 사고와 자아가 이미 흐트러졌어. 그러면 그때부터 귀신들은요, 무주공산이에요. 예, 파수꾼이 없는 빈집에 마음껏 들락거릴 수 있는, 마음껏 역사할 수 있는 이제 드디어 운동장이 마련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기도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가족들, 목사님들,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가 다 합심해서 최선을 다하여 중보 중보의 기도로 그에게 영적 방어막을 덮어 씌워줘야 됩니다. 못 덤벼들도록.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게 뭐 정신적인 문제냐, 뭐 영적인 문제냐, 분간 판단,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영적인 문제라면은 더더욱 더 합심해서 강력한 영적인 파워로, 권세로 밀어붙여 그를 구원시켜줘야 되고, 만약에 그것이 아니고 정신병적인 문제라면 이제 최선을 다해서 이제 악한 영들이 그 혼란한 정신세계를 장악하지 못하도록 피눈물로 기도해주고, 예, 불같은 화살기도로 끊임없이 방어해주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영적 전쟁을 담당하는 우리들의 깊은 은혜이고 마지막 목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겠습니다.